오늘이 <clears throat> 십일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어, 갑자기 그 생선구이가 먹고 싶어서 지금 고흥 시장에 왔습니다. 여기 그 전국적으로 유명한 그 생선 종류별로 막 다 구워서 이렇게 주는 시장에 지금 왔습니다. 요거 사고 녹동항에 가서 그 공판장, 수협 공판장에 가서 이제 그 낙지 탕탕이, 낙지, 산낙지 좀 쓸어 가지고 참기름 찍어 먹는 거 좀 먹고 여수 바닷가로 해서 드라이브 좀 하고 그러고 들어갈 계획입니다. 차에서 내렸는데 차 앞에 바로 할머니가 강아지를 판다고 갖고 나온 것 같아. 아이고, 이거
강아지 두 개에 만 원 갖고 와보시오.
얼마라고?
두 개에 만 원 갖고 와서.
강아지 두 개 만 원?
예.
아따, 한잔. 이거 언제 났어?
많이 나서 귀찮게 보라고.
많이 나서 귀찮게. <laughs> 이제 고, 공 시장에 왔는데, 아따, 강아지 두 개 만 원이라고. <laughs> 나 한잔 아따. 아, 이게 두 마리도 아니야. 강아지 두 개 만 원. 아이고, 저 강아지 두 개 만 원이라는데 저거 가져가서 어디다, 어떻게 쓰냐. <laughs> 참, 머리 아프다. 아이고, 말아, 말아, 말아.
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지나가 있어 조금 저렇게 저렇게 무시하라고 나를 무시하고 돌아. 왜 그래요?
누가 아지매를 이렇게 무시해?
아니요, <laughs> 우리끼리 얘기해요.
이거 얼마라요?
그건 이만 원, 요건 만 원이요.
만 원에 세 개.
예.
어, 또 배가 엄청 크구만. 나 혼자 이거 배 세 개를 못 먹어. 한 개만 팔아요, 한 개.
한 개 얼마요?
얼마요? 삼천 원이지, 그러면은. 세 개 만 원이니까.
이 고흥시장이 좋습니까?
아, 구경 왔더니 겁나 좋구만. 아, 삼천 원 너무 비싸다.
아니요, 삼천 원 받아야 돼요.
아, 그래?
예.
그, 저, 마,
시계 만 원.
마트에, 마트에서는 얼마씩인데?
여보, 여보, 여보.
예, 예, 줘. 맛은 있겠지?
아, 맛은 여기서 고흥 깽깽.